이밝음의 소름 돋는 밤, 폭발은 예술님께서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합니다.
지금 제가 해드릴 이야기는 실제로 겪은 이야기고 허구도 없고 꾸밈도 없는 실제 이야기입니다. 제가 글재주가 없어 그때 상황을 잘 전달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일을 생각하면 아직도 간담이 서늘해지네요. 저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2년 동안 하다가 지친 서울 생활로 고향인 충북으로 내려와 다시 새로의 일자리를 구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어떤 사이트에 올라온 모집 공고를 보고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면접을 보고 최종 합격을 하여 2013년 8월 8일 충북의 K공장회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일할 직종은 SCM 재고관리 파트였죠. K공장은 충북에서 좀 이름이 있는 회사였기에 나름대로 뿌듯하기도 했고 난생 처음 해보는 일이지만 자부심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입사 첫날 제 사무실을 가기 위해 공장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사무실을 가는 동안 냉동 창고 11개를 거쳐 뻥 뚫려있는 공장 복도를 지나 한참을 가니 어두컴컴한 구석진 곳에 제 사무실이 있었죠. 살짝 실망감이 없지 않았지만 그래도 좋았습니다. 사무실이 냉동창고 근처라 여름에도 15에서 16도 정도의 자동 냉방 시설이 완비되어 있었죠. 사무실에 들어서니 앞으로 저와 같이 일할 팀장님이 계셨는데 사무실 인원은 팀장님과 저 둘뿐이었습니다. 팀장님은 45세에 전라북도 전주 사람이셨고 회사 내에서 말도 없고 과묵한 사람으로 통했습니다. 일할 때만큼은 확실히 하는 그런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소문이 자자했죠. 저는 그 팀장님 밑에서 일을 하면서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점차 적응을 하였고 그 팀장님도 인정을 해주셔서 둘이서 업무를 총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2014년 8월 17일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날이었습니다. 얼마나 기억에 남는 일이면 날짜까지 기억을 할까요? 팀장님과 함께 늦게까지 근무를 하게 되었는데 물량이 그날따라 많이 들어와서 오늘은 집에 가기 글렀구나 생각하며 업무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은 밤 10시가 지나가고 있고 생산 직원, 야간 근무자 3명을 제외하고 저희 둘은 어두컴컴한 사무실에서 불빛 하나로 의존하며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술아, 배고프지 않냐? 우리 뭐라도 먹고 하자. 오늘 날밤 까려면 체력 보충해야지.
그러시죠, 팀장님. 안 그래도 죽겠어요. 아, 진짜 왜 이렇게 분량이 많대요? 저희들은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회사 식당에 가서 야식을 먹으려고 발걸음을 옮겼죠. 공장 내부의 불은 소등 상태였고 CCTV에 붉은 불빛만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둘이 식당에 들어가 라면 세 봉지를 삶아 소주 한 병을 마시면서 이런저런 이야기 후 다시 일을 하러 사무실로 돌아갔습니다. 팀장님과 복도 쪽으로 걸어가고 있던 찰나 복도 좌측에 7번 창고가 열려있던 것을 보았습니다. 저희 냉동 창고는 항상 문이 닫혀 있어야 합니다. 버튼식이어서 버튼을 눌러야지만 문이 열리는 자동식 시스템이었죠. 그런데 그 문이 이 시간에 사람도 없는데 이유 없이 열려 있었던 겁니다. 생산 근무자들은 생산 공장에서 야간 근무 중이었고 그 시간에 이곳에는 저희들 외에는 아무도 없는 곳이었습니다. 팀장님, 이거 어떤 새끼가 열어놨대요? 아까 저희가 다 닫고 나왔잖아요.
그러게 말이다. 또 어떤 또라이가 이까지 와서 이런 짓을 해. 하, 참네.
저는 너무 화가 나서 그래, 어떤 새끼인지 몰라도 오늘 일도 많아서 빡쳐 있는데 잡히면 반 죽여줘야지 하는 각오로 밖으로 나가서 확인을 했는데 아무도 없었습니다. 한참을 창고를 뒤지고 나온 후 거지 같은 기분으로 저희 둘은 다시 사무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시간이 정확히 11시 38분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하도 미심쩍어 경비실에 연락을 한 후 그 시간에 문을 열고 닫은 사람이 누군지 확인하기 위해 CCTV 검사를 요청했습니다. 경비실로 가서 팀장님과 함께 CCTV 확인을 하는데 문을 연 사람은 없었지만 문이 자동으로 열린 화면이 CCTV에 정확하게 찍혀 있었습니다. 경비실 아저씨께서는
기계 오작동 같은데 너무 걱정할 필요 없어요. 가끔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 말을 듣고 난 후 저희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다시 일을 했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흘러 12시 34분을 가리키더군요. 일에 치여 너무 피곤해 사무실 안에 있는 간이 침대에 누워서 잠을 좀 청하기로 하고 소등을 하고 잠을 잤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창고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저는 이때다 싶어 어떤 새끼야! 라며 소리를 지르며 옆에 있던 골프채를 들고 뛰쳐나갔습니다.
근데 아무도 없는 걸 발견한 동시에 복도에서 누군가 뛰어가는 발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자식을 잡겠다고 미친 듯이 달리고 달려 다른 창고 문 앞에 도착하는 순간 7번 창고 문을 열고 있는 어떤 사람을 보았습니다. 키는 170cm 가량이었고 마른 체형, 저를 노려보며 웃고 있었습니다. 초점 없는 눈으로 말이죠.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고 더 이상 몸을 가눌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정체불명의 사나이는 제 쪽으로 걸어오더니 이런 말을 중얼거렸습니다.
여긴 내 집이야. 죽기 싫으면 당장 나가.
그리고 저는 기절했습니다. 눈을 떴을 때는 이미 해가 떠있고 전 사무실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 후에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요. 알고 보니 여기 회사 터가 원래는 공동묘지였는데 땅 주인이 없던 그런 땅이었답니다. 근데 있을 리 없던 땅 주인이 떡하니 나타나 멀쩡하던 묘지들을 다 갈아엎기 시작했고 묘지를 다 부순 후 평평한 평지로 만들어 그 땅을 회사 쪽에 팔아버린 거였다고 하더군요. 이런 사건을 겪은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었고 일을 하다가 기계에 깔려 다치거나 죽은 사람, 그런 사람도 몇몇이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어디 회사나 그렇듯 회사 내에서 쉬쉬하며 이 이야기를 감춰왔던 겁니다. 저와 팀장님은 잠시 생각을 하다 문득 CCTV가 생각나 다시 경비실로 내려가 CCTV 요청을 의뢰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그 장면을 보고 다시 한번 기겁했습니다. CCTV 속 제 앞에는 흐릿한 형체가 있었는데 다른 각도로 보니 그 한 놈만 있던 게 아니라 무수히 많은 형체들이 제 주위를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욱 놀란 건 저희가 어제 봤던 경비실의 CCTV를 요청했던 그 경비 아저씨. 알고 보니 경비원이 비번이었기 때문에 CCTV 무인 카메라만 작동하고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는 경비실엔 아무도 없었던 거죠. 그럼 분명히 이런 일이 자주 있는 일이라며 걱정하지 말라고 안심시켜 주었던 그 경비 아저씨는 누구였던 걸까요? 그 뒤로 팀장님은 회사를 퇴직하셨고 저는 또 한 번 이와 비슷한 경험을 겪은 후에야 회사를 그만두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에서 자동차로 15분 거리에 있는 K회사, 가끔 드라이브 갈 때 지나쳐 가지만 다시는 쳐다도 보고 싶지 않은 회사입니다. 그때 7번 창고의 남자와 그 경비 아저씨는 대체 누구였을까요?